첫 번째, 마음의편지 그리고 부조리. 이번 신병 시즌2 7, 8화에서는 마음의 편지로 시작된 부대 내 갈등에 대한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과연 제보자가 누구인지, 어떠한 이유로 제보를 한 것인지 찾아가는 재미 또한 있을 것이라 생각되는데, 그럼 지금부터 신병 시즌2 7, 8화에 대해 정리해보도록 하겠다.
하나만 더.
두 번째, 칼 빼든 중대장. 신병 시즌2 7화의 제목은 마음의 편지로 익명의 제보자로부터 마음의 편지를 받은 중대장이 이를 하나하나 읽는 것을 보여주며 시작된다. 이 종이에는 중대 내 상병장들의 부조리가 모조리 적혀 있었으며 중대장은 큰 결심을 한 듯한 표정을 짓는다. 세 번째, 최일구와 신호성. 한편 입원한 최일구는 신호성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대화를 하는데, 신호성은 이등병 때 입원하여 무려 5달을 병원에서 지내며 꿀을 빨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내공이 쌓인 그 덕에 최일구는 만화책을 보며 시간을 보내기 시작한다. 네 번째, 훈련 후 내무사열. 훈련이 끝난 부대는 최종훈 상사에 의해 내무사열을 시작하는데, 1분대에선 최일구가 입원함에 따라 강상훈이 대신에 더듬더듬 보고하고 3분대에선 김경태가 보고한다. 이 과정에서 최종훈에 의해 강찬석의 진급이 누락된 것과 그가 영창에 다녀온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데, 강찬석이 너무 편해진 나머지 김동우가 웃음을 참지 못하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한다. 이에 강찬석은 동우야 서운하다며 반농담을 던지는데 이 말에서 알게 모르게 쎄한 느낌이 전해진다. 그리하여 내무사열이 끝나고 생활관의 막내들은 저녁에 있을 부대 회식을 준비하기 시작한다. 다섯 번째, 분대장을 준비하는 강상훈. 한편 내무사열이 끝난 후 흡연장에서 담배를 피던 강상훈과 박민석은 전역이 한 달도 남지 않은 선임 차훈 등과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때 오석진이 찾아와 담배꽁초를 바닥에 버리지 말라는 중대장님의 지시가 있었네라며 말년병장 앞에서 군기를 잡아 한바탕 웃음을 준다. 이후 최일구의 짐을 싸기 위해 생활관으로 돌아가던 박민석은 중대장실 문틈으로 무언가를 집어넣는 강찬석을 보는데 무슨 일이지? 하는 표정을 짓는다. 여섯 번째, 술을 좋아하는 차병호. 저녁이 된 후 박재수 행보관과 오석진 소대장의 건배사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부대 회식을 시작하는데, 오석진은 맥주 겨우 3잔에 쓰러지는 나약한 모습을 보이고 1분대는 3분대가 함께 고기를 구워 먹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분위기는 점점 무르익기 시작한다. 일곱 번째, 부소대장을 호출한 중대장. 한창 회식이 진행되던 와중 임성민 부소대장에게 노희정이 찾아와 오승윤 중대장의 호출을 알린다. 이를 듣고 중대장을 찾은 임성민은 주말까지 상병장을 대상으로 진술서를 받으라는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되는데, 중대장이 건넨 종이엔 중대 내 거의 모든 상병장의 부조리가 적혀 있었다. 이후 중대장은 대대장을 찾아가 너무 목표만 바라보지 말라는 조언을 듣게 되고, 앞으로 오승윤을 중심으로 중대의 피바람이 불 것을 예고하며 신병 7화는 끝이 난다.
하나만 더.
여덟 번째, 차병호의 실수. 신병 제8화의 제목은 부조리로 다음날 아침에 숙취로 고생하는 일분대를 비추며 시작되는데 전날 술을 먹고 강상훈에게 X같았다며 말실수를 했던 차병호는 순진한 얼굴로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한다. 아홉 번째, 진술서를 쓰는 상병장들. 한편 지난 밤 중대장의 명령에 따라 중대 내 상병장들을 집합시키는 임성민 부소대장. 그리하여 다목적실에 집합한 상병장들은 집합한 이유를 모르기에 불안해한다. 뒤이어 찾아온 노희정은 이들에게 진술서를 나눠주고 부소대장은 지금까지 자기가 했던, 봤던, 들었던 부조리를 싹 다 적어라는 지시를 하게 된다. 왜 적는 겁니까? 라고 묻는 병사에게 그냥 중대장님이 지시하신 사항이라며 괜히 숨기려 하지 말고 써라고 말한다. 하지만 제대로 쓸 리가 없었던 탓에 모두 빈 종이를 제출해버리는데 이를 본 부소대장은 화가 났으는 신용이라도 하라 말하고 이에 상병장들은 어쩔 수 없이 쓰며 노희정은 이를 하나하나 정리하여 파일로 만들기 시작한다. 열 번째, 퇴원하게 된 최일구. 한편 돌팔이 같은 의사의 거의 다 나았어요라는 진단으로 최일구는 하루 만에 퇴원을 준비하고 벌써 가냐며 더 있다가라는 신호성에게 아저씨도 이제 돌아가세요. 못해도 그냥 하세요. 못하는 것보다 안 하는 게 더 나빠요라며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고 이에 신호성은 심경의 변화를 느끼며 눈물을 훔친다. 이후 최일구는 행보관과 함께 부대로 복귀하는데 곧바로 부대 내 상병장들 사이에 큰일이 벌어졌음을 알게 된다. 11번째, 징계 리스트. 시간이 흘러 저녁 점호가 끝난 후 노희정은 게시판에 징계 목록을 게시하는데 이곳에는 중대 내 상병장들의 부조리 및 징계 내용이 적혀 있었고 최일구 또한 PX 심부름, 빨래시키기, 전투화 대신 닦게 하기, 욕설 등의 부조리로 인해 휴가 제한 1박 2일의 징계를 받았다. 이에 상병장은 칠생활관으로 모여 현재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고 차훈 병장을 중심으로 제보자를 색출하기 위해 노희정을 불러 추궁하기 시작한다. 그 과정에서 부조리가 빼곡히 적힌 A4 용지의 존재를 알게 되어 이들은 노희정에게 종이를 어떤 수를 써서라도 찾아서 가져오라 지시하며 앞으로 1, 2등병을 투명인간 취급하기로 한다. 12번째, 그 새끼. 홀로 남은 차훈 병장은 차종욱 상병에게 그 새끼 잡아와라고 말하고 이후 누군가 생활관으로 들어오고 차훈은 그에게 너지? 라고 묻는다. 그는 박민석, 김경태, 김동우, 강찬석 중 하나를 가리키며 긴장감이 맴도는 가운데 신병 8화는 끝이 난다. 13번째, 리뷰. 신병 시즌2의 중반부는 의문의 마음의 편지로 인해 본격적으로 갈등을 겪는 이중대의 모습을 비추었다. 전역을 한 달 앞둔 눈에 뵐 것 없는 병장 차훈을 중심으로 숨 쉴 틈조차 없는 군생활을 겪게 될 박민석과 분대원들, 과연 앞으로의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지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다. 그럼 다음 주 신병 시즌2의 후반부 이야기로 돌아올 것을 약속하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다.
오늘의 영상 한 줄 평.
차훈 무서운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나만 더 보고 자요.